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고자 시편 백이십육 장 칠월 삼십일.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도다. 그때는 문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자녀들 하나님 지혜 총명 명철 남달리 뛰어나게 하시고 머리가 됐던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공부하러 하나님 학교, 하나님 아버지 회사, 하나님 아버지 직장, 하나님 아버지 사업장, 하나님 아이들이 다 하나님 갈 곳에 가서 일하는 가운데 오늘도 하나님 은혜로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시는 기쁨의 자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많은 사람한테 베풀며 나누며 봉사하며 하나님 저들을 위해서 하나님을 헌신할 수 있는 그 넉넉한 마음을 주시고 기쁜 마음을 주시옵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드리는 마음이 하나님 아버지 한도 없이 하나님 아버지 큰 마음을 아버지 세상 사람에게 하나님 아버지 전도해서 열매 맺게 하나님 덕을 세우게 은혜 끼치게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맡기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해볼까? 오늘은 시편 백이십육 장 칠월 삼십일 화요일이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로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아도다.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차도다. 그때에 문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각자의 삶 속에서 또 하나님 아버지 학교와 직장과 하나님 사업장과 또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나가서 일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이 아이들에게 지하 총명 명철 남달리 뛰어나시고 머리가 되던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많은 사람을 더세며 은혜 끼치며 인정을 받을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악하고 더럽고 추한 것들은 예수의 피로 다 물러가게 하시고 오직 성령님이 임하여 주시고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도와주고 성령의 능력으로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도 승리하고 돌아올 수 있는 귀한 자녀들에게 한없는 복과 한없는 은혜와 성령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